안녕하세요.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현대자동차 차종별 납기 일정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수급 불안정에 따라 납기는 추가 지연 가능성이 있으며 계약 시점 이후 세제, 정책, 상품 변경 등으로 가격 변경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월 현대 소식 전달하여 드립니다. 현대차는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The All New 코나를 공식 출시하였습니다. 오 년 만에 풀 체인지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전기 차량의 경우 보조금 공모 상황에 따른 납기 변동 가능성 있습니다. 모든 기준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기준으로 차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고객안내 내부 문건을 토대로 저희 카플랫폼은 해당 정보를 정리하여 고객분들께 안내하여 드릴 뿐 생산 일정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가 가득한 카플랫폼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 엘피아이 오 개월, 하이브리드 십이 개월 이상, 엔 이 점 영 터보 이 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스퍼레이션 트림 추가 시 납기 지연 됩니다. 쏘나타 일 점 육 가솔린 이 개월, 엘피아이 육 주, 이 점 영 가솔린 엔라인 육 주, 하이브리드 칠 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옵션 선택 시 납기 지연 됩니다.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 팔 개월, 삼 점 오 가솔린 사 개월, 엘피아이 사 개월, 하이브리드 십 개월 이상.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일, 이, 블랙잉크 옵션 선택 시 납기 지연 됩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옵션 선택 시 납기 지연 됩니다. 아이오닉 식 십삼 개월 이상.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익스클루시브 트림의 컴포트 플러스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디지털 사이드미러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제네시스 세단 라인업 g 칠십 이 개월, g 칠십 슈팅 브레이크 이 개월, g 팔십 사 개월, 일렉트리파이드 g 팔십 사 개월, g 구십 세단 이 개월, g 구십 롱 휠 베이스 일 개월, 쏘나타 뉴 라이즈 택시 칠 개월, 베뉴 십이 개월 이상, 코나 가솔린 엔라인 포함 일 개월, 하이브리드 추후 공지 예정입니다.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라인 이월 중순 이후 생산 예정입니다. 투싼 가솔린 엔라인 포함 오 개월, 디젤 오 개월, 하이브리드 십 개월, 아이오닉 파이브 십이 개월 이상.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전루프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십구 인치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싼타페 가솔린 오 개월, 디젤 이 개월, 하이브리드 십팔 개월 이상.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캘리그래피 프레스티지 초이스 트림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팰리세이드 가솔린 이 개월, 디젤 일 개월, 썬루프 추가 시 가솔린 육 개월, 디젤 삼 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듀얼 와이드 썬루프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라이프스타일 브이아이피 패키지 파츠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넥소 일 개월, 제네시스 알브이 라인업 gv 육십 십이 개월 이상, 일렉트릭파이드 gv 칠십 십이 개월 이상, gv 칠십 십 개월, gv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십 개월, 디젤 삼 점 영 칠 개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십이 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가솔린 삼 점 오 터보의 경우 전륜 코퍼 캘리퍼 결품에 따른 예시 밀림, 삭제 가능성 있습니다. 스타리아 카고 삼 인승, 카고 오 인승, 디젤 칠 개월, 엘피아이 십이 개월 이상. 투어러 디젤 팔 개월, 엘피아이 십삼 개월 이상. 라운지 디젤 팔 개월, 엘피아이 십이 개월 이상. 지연 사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엘피아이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한 납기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듀얼 썬루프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라운지 디지털 키 포함 시 추가 납기 지연 됩니다. 포터 일반 슈퍼캡 팔 개월, 더블캡 사 개월, 포터 이브이 십이 개월 이상. 저희 카플랫폼 티비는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까지 다양한 자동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카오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